일단 촬영하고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이에요. 이따가 또 추가 촬영이 있어서 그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무슨 와추원? 이렇게 여러 가지 맛 들어가 있는 걸로.
아, 맞아, 맞아. 이거 아니?
불 잘 붙여야 하니? <laughs>
하지만 도전해볼게. 다이아몬드 성냥. 그 성냥은 늘 불이 한 번에 붙죠, 이거잖아.
과몰입 인간이 여긴.
우린 늘 다이아몬드 성냥을 썼습니다.
그렇게 깜찍 발랄하게 얘기했다고요?
<laughs> 근데 5분 만에 붙었어, 저거는. 무섭다. 무섭긴 하겠다, 걔네도.
어.
실패.
오! 한 번에 붙인, 아니 두 번만에 붙이긴 하네요.
다이아몬드 성냥이 아니니까.
뭐 너무 활활 타오르는데? 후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제사 지낸 버릇이 있어가지고. <laughs> 후 불면 혼났거든.
<laughs> 유교거래 버릇이.
<laughs> 애기 때 혼났거든. 생일 파티 하나! 그러면서. 네.
노래라도 부를까요?
<laughs> 무슨 냄새 불어라. 너의 입춘날이잖아.
<laughs> 입주 축하합니다. 우리 빨리 박수 쳐줘요. 입주 축하합니다.
<laughs> 네.
사랑하는 현정이 입주 축하합니다. 와.
환영합니다.
네, 사이좋게 지내요, 언니.
불어라, 불어라.
<laughs> 코로나식 불기. 어? 안 되네? 어, 됐다. 오. 와. 뗍시다. 원래 초콜릿 먹는 맛이나요, 언니?
아이스크림 먹을까 했는데 사러 가기 귀찮아서 안 해가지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딸기 음료수.
조금만 솔직히 먹네.
고구마 케이크 맛있어.
맛있네. 역시 케이크는.
튀김인가?
이거 티라미수.
티라미수. <laughs>
김성철.
난 정말 미안. 배부르다.
네?
<laughs> 밥 먹고 먹었더니. 아까 배불러서 남겼어요, 밥도.
진짜?
냉장고에 넣어서.
애 뜯은 김에 다 먹어야 된다, 이거.
이거요?
응?
이거를요?
<laughs> 아니, 안 돌아왔잖아. <laughs> 지금이라도 좀 <laughs> 잘라놓을까?
아, 뭐 아니 이거 숟가락 몇 번 하면 되는데.
응?
마지막 입 먹을 때 하면 되죠.
아, 뭐 원한다.
아니, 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둘밖에 안 먹을 텐데 어차피. 또 초대할 분이 있나요 혹시? <laughs> 아빠 아까 전화 와서 통화했는데 뭐 가져갔냐고 막 하고 뭐 이거저거 가져왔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막 그래 열심히 살아 잘 살아 이러고 <laughs> 그래 잘 살아 에?
이거 되게 엄청 떠나보내셨네.
하는데 갑자기 끊겼어요. 원래 자기 할 말만 하고 끊는 거 알죠?
응, 알지, 알지.
부모님 국룰.
우리 엄마도 그래.
뭐 건강이까지 얘기했는데.
응.
<laughs>
우리 엄마도 맨날 그래.
정말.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10시 조금 넘었고요. 이거 제주도에서 사온 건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예전에 선물 받았을 때 먹어보고 나중에 제주도 가면 꼭 사야지 생각했던 거거든요. 안에 이렇게 초코잼, 아니 초코잼이래. 땅콩잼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오늘은 어제 자기 직전에 내일은 점심을 만들어 먹어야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점심 장을 보러 나갈 예정이고요. 점심 메뉴는 순두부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순두부랑 팽이버섯이랑 애호박이랑 양파 뭐 이 정도면 사면 될 것 같아요. 짠, 제 책상 view입니다. View라고 하기엔 뭐 별거 없긴 하지만 이거는 전에 윤돌피님한테 구독자 이벤트로 받았던 포스터고요. 집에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 은치코님이 옛날에 진짜 한 2년 전인가 했던 엽서 이벤트에서 받은 건데 이것도 꾸미려고 집에서 가져왔어요. 그리고 인형 귀엽죠?
그리고 뭐 별거 없어요. 저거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뭐죠? 그 무드등 그것도 되고, 이거는 쓰레기통이고 노트북, 아이패드, 에어팟, 다이어리 끝이네요. 그럼 지갑 들고 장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언니가 오픈해줘요.
아, 어.
<laughs> 따라라라.
와,
근데 너무 물이 많아가지고 많이 졸였더니 애들이 다 흐물흐물해지긴 했지만, 네, 여기 계란 있으니까 언니가 더 건져 먹어요.
언제 사왔어?
언니한테 알아서 갔다 올게요 하고 나서 <laughs> 갔다 왔는데.
아, 그래, 그래. 어, 잘했다, 잘했다. 잘 먹겠습니다. 뭐 건강함. 직접 해서 먹는 게 확실히.
아, 싫어.
어.
아,
근데 재료가 성치 않을 텐데 어떻게 뚝딱 했네?
여기 다 있던데요?
고춧가루도 있고 마늘도 있고 파도 있고 굴소스도 있고 참기름도 있고.
어, 그래.
양념장 뚝딱. <laughs> 인정이 빠른 편? <laughs> 짠!
응.
전입신고하고 왔어요. 서울특별시 신기하죠? 저는 다이소에 뭐 필요한 거 사러 가려고 합니다. 언니는 스타벅스 갔다 온 데서 저 혼자 갔다 오려고요.
카드를 받아주십시오.
짠! 이사 와서 첫 배달 음식입니다. 깻잎 맞나? 깻잎 두 마리 치킨에서 크리미언 양파? 양파 크리미언? 양파 크리미? 아무튼 양파 치킨 시켰고요. 이건 아마 사이드로 온 것 같아요. 무슨 리뷰 이벤트 쓰면 사이드 세트 준다길래 선택했습니다. 치즈볼 같아 보이네요. 새우튀김이랑 중건. 배고프니까 얼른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크림 맛이 되게 많이 나네요. 네네 치킨보다 좀 더 느끼한 맛? 역시 치즈볼 맛있어. 방구석 일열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라서 치킨 먹으면서 같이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트와일라잇이랑 웜바디스 있길래 저걸 보려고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저것도. 아빠가 보내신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이거 어제 아빠가 CU에서 보내주신 건데 CU 택배 엄청 빠르더라고요. 하루만에 오고. 많이도 보내셨네요. 고춧가루, 멸치 볶아 먹으라고 보내주셨나봐요. 실온, 아 이거 실온 보관이구나. 다행이다. 이거 실온 보관하면 될 것 같고, 진미채도 보내주네. 아 이거 <laughs> 언제 또 냉동실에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건? 아, 떡. 이것도 냉동실에 얼려놔야 되는데. 초콜릿을 왜 보내셨지? 간짬뽕 집에 다 있던 거네. 라면 왜 보내? 아빠 먹던 걸 왜 보내셨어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웃겨 죽겠네. 이거 뭐지? 얘는 뭔지 모르겠네. 아, 이거는 김치구나. 김치까지. 아우, 뭐 많이도 보내셨네요. 이거 일단 정리해보겠습니다. 아빠가 보내준 김치가 너무 많아서 통에 다 안 들어가길래 남은 걸로는 김치찌개 끓이고 있어요. 언니가 스팸 넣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스팸을 하나 넣으려고 합니다. 리챔이네. 리챔 넣으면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요? MSG의 맛이 조금 더 첨가되면서.
짠! 데코용 파를 얹어봤습니다. 조금 더 쫄고 나면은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9시네요? 시간 많이 됐네. 한참 전에 김치찌개 끓이긴 했는데 그때는 배가 별로 안 고팠어가지고 원래 김치찌개는 살짝 식혔다가 다시 끓여 먹으면 또 맛있잖아요. 그래서 데워왔습니다. 그럼 김치찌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넷플릭스로 뭘 보면서 먹을까? 넷플은 이상하게 뭔가 한번 보려고 시작하면 이게 마음이 잘 안 먹어지는 것 같아요. 뭔가 단편은 좀 하나 보고 하루 안에 끝나니까 이게 좋은데 이렇게 시리즈로 돼 있는 거는 도전하기 힘들달까요?
那就是我们每天都拥有相同的24小时。
맛있겠다. 맛있어.